제 엔비디아가 주가가 굉장히 핫하죠? 네, 뭐 백팔 달러에서 이백삼십육 달러까지 왔으니까 지금 테슬라보다 개인적으로, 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더 어떻게 보면은 주가가 핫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어제도 거의 뭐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엔비디아는 주가의 역사는 어떻게 되냐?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장을 해서, 예, 닷컴 버블 바로 직전에 상장을 했네요. <laughs> 당시, 어, 팔십칠 센트, 이건 아마 이제 주식 분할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그 전 가격은 이거보다 높았겠죠. 근데 하여간 주식 분할 다 감안했을 때 현재 기준으로 팔십칠 센트가 이백삼십육 달러가 됐으니까, 네, 뭐 거의 삼백 배 가량, 이십오 년 동안 삼백 배 가량 주가가 올랐네요. 그리고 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과의 수익률을 비교해 보시면 뭐 게임이 안 되죠. 압도적입니다. 지난 십 년간의 에스앤피 오백과의 수익률은 칠천오백오십 퍼센트 대 백육십팔 퍼센트로 아예 그냥 상대가 안 돼버립니다. 이 정도면은 에스앤피 세 배 이티에프보다도 더 높을 것 같아요, 수익률이. 자, 회사 분류는 중기성장주. 중기성장주라고 하는 거는 지금 말 그대로 성장의 거의 절정, 사람으로 치면 청년기, 딱 신입사원에서 한 대리까지. 그러니까 그 이 기업의 그 라이프 타임 중에서 이 기업의 라이프 사이클 중에 최고로 화려한 정점인 꽃 같은 시기가 바로 중기 성장주입니다. 초기 성장 단계 지나서 확실하게 흑자로 전환한 이후에 비즈니스 모델 완벽하게 시장에서 쉐어 확립하고 그냥 쭉쭉 뻗어나가는, 그러면서 아직, 어, 후기 성장으로 이렇게 꺾이지 않고 여전히 성장이 꺾이지 않고 뻗어나가고 있는 단계, 그러니까 최고의 꽃 같은 단계가 바로 이 중기 성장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섹터는 반도체, 그 다음에 아이티에 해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서, 비즈니스 모델은 지피유죠. 어, 그래픽 처리 유닛이죠. 칩인데, 원래 엔비디아에 그 양대 축이 있어요. 양대 비즈니스 축이 있는데 하나는 게이밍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게이밍용 지피유, 우리가 흔히 지포스라고 하는 알티엑스라고 하는, 예전엔 지티엑스라고 하던, 어, 그 게이밍용 그래픽카드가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데이터 센터용 그래픽카드인데 이게 뭐 클라우드에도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에도 사용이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개인용과 기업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잡다구리한 것들, 뭐 자율주행용이라든지 전문 비주얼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오이엠 라이센스라든지 잡다구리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뭐 다 합쳐봐 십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빼고, 기본적으로 게이밍과, 어, 데이터 센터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예전에는 이게 오 대 오였어요. 예전이라고 해봐야 뭐 그렇게 먼 옛날이 아니에요. 불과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게이밍과 데이터 센터가 반반이었어요.
게이밍과 데이터 센터가 반반이었는데 그게 크게 역전이 됐죠. 지금은 게이밍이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가 거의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반이 일 대 이로 데이터 센터가 두 배가 커진 거예요. 여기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거는 역시나 클라우드, 그 다음에 에이아이 개발이죠. 에이아이 딥러닝 개발하는데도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데도 지피유가 필요하고 걔를 가동시키는데도 구동시키는데도 지피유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는 클라우드 삼 대장 뭐죠? 에이더블유에스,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그 다음에 구글의 구글 클라우드. 이 삼 대장이 모두 엔비디아의, 어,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를 사용을 해요. 그 외에도 나머지도 사용을 하고. 그러면서 이 클라우드랑 에이아이가 급부상하면서 데이터 센터가 급부상을 했다. 그래서 이번 분기에 보시면 게이밍이 완전 망했어요. 다른 애들 다 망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제 십오 퍼센트가 오른 게 바로 데이터 센터의 그런 앞으로의 눈부신 클라우드라 에이아이라고 하는 눈부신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는 이 데이터 센터의, 어, 발전 가능성, 비전에 투자자들이 베팅을 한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배당. 어, 배당 거의 의미 없습니다. 영 점 영일, 아, 제가 잘못 썼네요. 영 점 영칠 퍼센트, 영 점 영칠 퍼센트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고요. 배당 성향은 삼에서 사 퍼센트, 그러니까 순이익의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만 배당을 하는 배당 성향을 가지고 있고, 배당금이 증가를 안 했네요. 그래서 배당은 거의 뭐 의미 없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재무 건전성 아마 별로 관심 없으실 테니까 빠르게 훑고 가겠습니다. 일단 현금성 자산이 백만, 어, 백삼십억 달러죠? 네, 백삼십억 달러, 백삼십억, 백삼십이억 구천육백만 달러가 있고, 그 다음에 유동 자산이 유동 부채보다 훨씬 많고 현금성 자산이 유동 부채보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본 대비 부채 비율도 자본이 더 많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대차대조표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네, 현금 흐름. 어, 보시면은 지금 투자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데 이게 유가증권, 유가증권 투자로 그 수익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투-, 투자 현금 흐름이 플러스가 났고, 그 다음에 재무 현금 흐름이, 어, 굉장히 크게 백십육억 천칠백만 달러 마이너스인데 그 중에 거의 대부분이 자사주 매입입니다. 그래서, 어, 순현금 흐름은 아주 조금, 아주 조금 플러스가 됐지만 기본적으로 번 돈의 거의 대부분을 자사주 매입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성장 기업인 거를 감안했을 때, 어, 지금 재무 건전성 굉장히 훌륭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벌어들인 돈도 아주 현명하게 자사주 매입을 거의 다 하면서 주가 부양을 하고 그러면서도 순현금 흐름 플러스를 남겼기 때문에 지금, 어, 재무 건전성과 현금 흐름 관리 능력 모두, 어, 괜찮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 다음에 목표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전문가들은 이천이십팔 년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 일월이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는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 년 후죠. 오 년 후에 이피에스 예상치가 십일 달러 이십사 센트인데 어, 요렇게만 보면 지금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연간 연평균 성장률이긴 한데요. 지금 얘는 이게 표본이 굉장히 작아요. 표본이 두 개씩, 그러니까 평가를 한 애널리스트가 두 개, 두 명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정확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야후 파이낸스에 가면은 우리가 또 연평균 성장률을 측정할 수가 있죠. 근데 이거 하는 법은 돈의 규칙 부록인 목표 주가 평가하는 법을 보시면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책 사신 분들은 P, 그 피디에프 파일 받으셔서 꼭 보시기 바라고, 지금 피이알이 팔십팔 점 삼일인데 피이지가 사 점 구칠이죠. 그래서 피이알 나누기 피이지를 하면은 연평균 성장률이 대략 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야후 파이낸스에서는 나와요. 그러면 시킹 알파에서는 이십사 점 이 퍼센트였고, 어, 야후 파이낸스에서는 십칠 점 팔 퍼센트가 조금 차이는 나죠. 네, 두 개 사이트의 평균을 해보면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저는 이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평균 성장률을 좀 너무 낮게 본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에이아이 칩셋의 이천삼십이 년까지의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연평균 성장이란 건 보통 이렇게 꺾이니까 그 꺾이는 것까지 감안하면은 요 이천이십팔 년 일월 정도까지의 연평균 성장률은 아마 사십 퍼센트 이상일 거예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도 지금 이천이십구 년까지의 연평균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니까 이천이십팔 년 일월까지의 연평균 성장률은 아마 이십삼, 사 퍼센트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얘네 두 개가 앞으로 엔비디아의 가장 중요한 밥줄이죠. 핵심 비즈니스입니다. 걔네들의 성장률이 이렇게 높아요. 물론 게이밍 지금 비즈니스가 많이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고 정체되고 있지는 하지만 향후 핵심이 될 비즈니스 모델의 성장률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저는, 어, 시킹 알파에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연평균 성장률을 줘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사 퍼센트의 연평균 성장률을 주기로 했고요. 그렇게 했을 경우 이천이십팔 년 일월, 그러니까 정확히는 뭐 대략 이천이십칠 년이죠. 이천이십칠 년 말 예상되는 이피에스는 구 달러 칠십구 센트가 되고요. 그 이후로 사, 오 년 정도의 예상 이피에스 성장률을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봤을 때 적정 피이알은 피이지 이를 줘서 이십 퍼센트 곱하기 피이지 이에서 사십 정도 주면은 적정할 것으로 보고요. 그렇다면 이천이십팔 년 일월, 지금으로부터 오 년 후죠. 오 년 후에 적정 주가는, 어, 삼백구십이 달러 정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할인율을, 어, 무위험이자율 삼 점 삼 퍼센트 더하기 에스앤피 평균 수익률 십 점 오 퍼센트에서 무위험이자율을 빼고 거기에 엔비디아의 베타 일 점 삼을 곱해주고 배당 영 점 일이 퍼센트를 빼면은, 어, 십삼 점 이 정도의 할인율을 가져와서 삼백구십이 달러를 사 년간 역복리로 땡겨오면은 목표 주가가 나오죠. 올해 말 목표 주가, 이천이십삼 년 목표 주가는 네, 이백삼십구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주가 이백삼십칠 달러는 네, 뭐 거의 안전마진이 없는 가격이라고 저는 괜히 괴-, 어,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저의 판단이에요. 저의 판단이고